자, 첫 번째, 제핵비 가격 상승. 안 그래도 요즘 엄청 비싸진 제핵비인데 하이퍼버닝이 출시되면 더 비싸질 겁니다. 다행히도 제가 얼마 전에 최강 채집 영상을 찍었죠. 거기를 보면 오 분간 수익이 사백오십만 메소고 갈퀴를 사용했을 땐 오 분 수익이 천백만 메소까지 올랐습니다. 제핵비 가격이 천만 메소일 때 찍은 영상이었기에 지금은 수익이 더 올라갔을 거고요. 어, 하이퍼버닝이 출시되면 더더욱 올라갈 겁니다. 유의사항은 주니퍼베리 씨앗은 최상급 농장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채집 레벨이 높아야 합니다. 만약에 채집 레벨 일 레벨짜리로 이 장사법을 진행하시게 되면 처참한 수익을 맛보게 되실 겁니다. 두 번째, 보스 장신구 가격 상승. 힘 팔십 급 응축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번 테라버닝 때 힘 팔십 급 응축 시세가 사천만 메소에서 오천만 메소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테라버닝이 끝날 무렵까지도 판매하지 못한 어, 판매 타이밍을 놓친 아이템들은 천만 메소까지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비수기도 아니고 성수기도 아닌 평소 시기의 힘 팔십 급 응축은 이천만 메소에서 이천오백만 메소 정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하이퍼버닝이죠. 테라버닝은 그냥 템 대충 맞추고 말지 하는 사람들이 많았겠지만 하이퍼버닝은 아니 이백오십까지 키울 건데 좀 더 제대로 맞춰야 하지 않나 해서 힘 팔십 급 응축 시세는 테라버닝 때 시세였던 사천만 메소에서 오천만 메소까지 오를 것 같은데 한 백 급에서 백십 급 정도 되는 고추옵 응축들은 전 테라버닝 때보다 가격이 더 오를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백이십 급 정도의 극추옵은 오히려 전 테라버닝 때보다 가격이 낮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전에는 응축 말고는 선택지가 샤리마밖에 없었는데 이번에는 트알마가 추가됐죠. 어, 정확히 말하면 이번에 토드 제한 레벨이 풀리면서 트알마에 대한 접근성이 좋아졌다는 표현이 맞겠네요. 그래서 백이십 급 정도 쓸 사람은 응축보다는 투알마로 여명 세팅을 할 것 같고, 그럼 사람들이 반지나 귀걸이로 여명 이 세팅을 진행할 텐데 그런 점에서 데아시두스 이어링 또한 응축과 마찬가지로 고추 가격이 비쌀 것 같진 않습니다. 눈장식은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을 썼었죠. 근데 이번에 토드 제한 레벨이 풀리면서 파풀마에 대한 접근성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눈장식은 극추여도 가장 돈을 못 받는 보장 부위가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팔 성까지밖에 못 따는 단점도 크고요. 근데 여기서 알아야 할 점, 변수가 있다면 이백오십까지 분명 생으로 키우게 할 리는 없고 엄청 큰 지원을 해줄 거란 말이죠. 예상 가는 건 일단 보스 장신구 세트, 카루타 세트, 그리고 추가로 앱솔 세트까지도 줄 수 있어요. 여기에 엄청난 옵션에 칭호랑 훈장 정도? 근데 뭐 노작으로 주거나 뭐 랜덤 에픽 정도로 주면 시세에 큰 타격은 없거든요. 근데 템들도 노작으로 줄 것 같진 않아요. 템에 지원을 해준다면 추업은 너무 애매하니까 스타포스나 잠재 정도인데 어, 스타포스랑 잠재 둘 다 안 달리고 여명 같은 대체할 수 있는 템도 없는 부위 포켓입니다. 대부분 성배를 끼죠. 그래서 극추옵 성배만큼은 가격이 많이 오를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이퍼버닝이 뜨자마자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했는데 아직까지도 저렴한 편이더라고요. 이걸 보면 어, 제가 생각하지 못한 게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제가 예상한 대로만 패치가 된다면 분명히 극추옵 성배들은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 돈벌이로는 토드, 명장합성, 장비 제작, 장신구 제작, 경매장 장사, 스큐 노가다 등등이 있는데 토드는 지금 하면 싼 값에 여러 개 만들 수 있지만 너무 위험성이 큽니다. 패치 딱 떴을 때 카룻이랑 앱솔을 지원한다 이러면 바로 휴지 조각 갱이 되는 거거든요. 특히 무기만큼은 지원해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무기 토드 장사는 절대 비추합니다. 다음 장비 제작은 뭐 지금도 꾸준히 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렇게 리스크가 큰 장사법이 아니라 계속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큰 수익을 위해서라면 피씨방에 가야 한다는 큰 단점이 있긴 하죠. 스큐 노가다는 시간 팔아서 돈 버는 건데 수상한 큐브 등업 확률이 대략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메소면 에픽 한 개를 보낼 수 있는 건데 이렇게만 보면 좋지만 감정비가 따로 존재하죠. 그래서 통찰력이 높은 캐릭터로 진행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뭐 이게 아니면 렙제가 낮은 장신구에 스큐를 질러서 십이 퍼센트 띄어 팔기, 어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무자본분들이 하기에 좋은 장사법이 될 수 있겠네요. 다음 장신구 제작은 뭘 만들어도 이득이 생겨요. 제가 만드는 주 품목은 백삼십 제 벨트, 백삼십 제 얼장, 백삼십 제 펜던트, 마이스터 이어링, 도미네이터 펜던트, 마이스터 링 정도인데 그때그때 경매장 검색해서 가장 많이 이득 보는 물품을 만들고요. 뭐 돈만 된다면 한 번에 다 만들어도 좋아요. 어차피 모든 품목이 이득이긴 하니까요. 제가 영상 만드는 지금 시점에서 시세를 보니까 여섯 개를 다 제작하면 일억 정도 남네요. 여기서 추업이 더 잘 붙으면 플러스 알파 더 버는 거고요. 근데 공개된 정보가 있죠. 칠월 십칠일에 미라클 타임, 칠월 삼십일일에 샤이닝 스타포스. 이때 장신구 제작은 신입니다. 당장 스타포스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만 해도 팔억에도 안 팔리던 도미네이터 펜던트는 십일억까지 올라갔고요. 이천이 시세였던 퍼플 펜던트는 팔천만 메소까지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돈 벌고 싶으시면 장신구 제작 명장 하나쯤은 달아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재료 구하는 게 귀찮고 쉽게 명장 달아서 뭐 명장 합성만 하고 싶다 하면 장비 제작 명장도 좋습니다. 재료 많이 사놓고 오 분마다 장큐 만들어서 팔면 이것도 꽤 쏠쏠해요. 게다가 미라클 타임이라는 확실한 보장 수표까지 준비되어 있죠. 끝으로 사실 뭘 해도 테라버닝, 아니 하이퍼버닝 기간에는 돈벌이가 되고요. 자신이 가장 재미있는 돈벌이를 하는 게 맞습니다. 저는 명장 합성하고 경매장 장사가 재미있어서 그거 위주로 영상도 올리고 하는 거고요. 이번에도 그럴 것 같네요. 추가로 넥슨의 패치로 신박한 돈벌이가 생긴다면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